자, 여러분들 아까 그 뭐지? 어, 아까 아니 방금 그, 그거 중에 또 다른 게 또 있었어요. 역시 주리왕 달리삼 평화로 평화로 달려! 공사지역. 응? 공사지역. 이쪽도 공사, 어? 잠깐만. 오예. 공사지역. 이것도 공, 공사지역. 공사중, 공사중. 오른쪽, 왼쪽, 왼쪽으로, 왼쪽으로. 후! 오. 뭐지? 뭐야? 근데 난 이건 오, 오, 어질어질, 어, 어질어질, 어, 가버렸. 잘 나아 보여. 근데 내가 이걸 모르고 그냥 어? 그쪽 어, 돼지 돼지 쪽으로 갔는데 미친듯이 판 흙. 이런 미친듯이 판 흙. 아, 근데 이건 이건 진짜 몰랐다. 랄랄랄랄랄. 어디에 어디에 진짜 길이 있을까? 어, 어? 집이다. 어디 어디? 먹어. 맛있죠? 어, 집이다. 빨리 가자. 멀미 끝나고 고고. 어, 뭐, 몹 같은 애가 죽여도 여기로 로아삼. 죽어도 이리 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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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. <laughs> 에이, 제작자 개새끼. 제작자 사가, 사정이 딱 그게 됐군. 내가 특별히 여기만 지나면 부모님을 보여주지. 천국이냐 지옥이냐 그것이 문제로다. 최고의 사기 물약. 어허. 위더는 뭐야? 오. 두 방이면 골렘 뒤짐. 천국. 천국밖에 없음. <laughs> 아예 천국 가보자. 그거 저 천국. 일로 가는 건가? 오. 천국. 배드엔딩 망함. 탈출 불가. 거짓말임. 아이, 거짓말쟁이네. 방, 이거 뭐야, 어? 제작자. 어? 나중에 이거 피노키오처럼 코가 길어지겠네. 몬스터 카드, 아이언 골렘. 천국의 수호신은 유명한 몹 중에 하나. 주민마을을 지키는 수호신이므로 주인마을이 천국이라고 믿음. 뭔, 뭔, 뭔 개솔? 오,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군. 자, 미로 싫어! 미로 좋아해. 싫어! 미로 싫어! 싫어, 싫어, 미로 싫어! 싫어, 미로 싫어. 헛. 또선! 여기 단계. 아이씨! 아, 이거 왜 안 열려?
이렇게 하면 되지. 실. 히얼. 빠이빠이염. 네가 이 책을 읽다가 틱틱틱틱틱 하고 자살을 할 수 있음. 어, 빨리. 어, 어. 뭐야, 끝난 거야? 네가 틱틱틱. 그래, 그러면은 미로로, 미로 조왕 이걸로 가야겠네. 미로, 미로로 갑시다. 아, 이거 진짜 제작자 이거 내가 어떻게 하면 죽인다 나중에. 제작자 딱 만나면은 제가 이거 내 헤드샷으로, 제가 지금 티아이지가 있거든요. 이걸로 이제 제작자 대가리에다가 빵! 응! 미로 조왕! 일로 가는 거겠지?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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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만 보면서 가면 돼요. 바로 여기! 집에 양이 많음. 와, 엄마 아빠 찾으삼. 와, 드디어 내 집에 왔구나. 집 맞아? 원래 부자 아님. 그치요? 아닌데? 뭐야 이건? 그 후, 오 년 후, 그 소녀는 의사가 되고 많은 사람들을 치료해 주었다. 나중에는 아주 유명해져서 스타가 되었고 의사의 길과 스타의 길을 나란히 걸었다. 스토리는 책으로, 책으로. 스토리 해피엔딩. 나는 오늘도 내일 언제까지나 유명하고 착하였다. 언제까지 이 인기가 이어갈지 모르겠지만, 모르겠지만 내 뒤를 이을 제자를 여러 명 두었다. 내가 한 명 소개시켜주겠다. 왼쪽부터 징징이. 네 이름은 징, 얜 징징이. 코, 코고리, 코코리, 정정이, 붕, 붕방아. 붕방아는 어딨어? 붕방아. 우리 붕방아 죽었나? 붕방아. 여러 식물, 동물 연구하고 있다. 그래서 지금 몸이 오셀롯이다. 아, 한 명은 지금 몸이 오셀롯이구나. 어떠,
어떻게 하면 코를 잘, 어, 잘 골고 자거나 조용히 잘 수 있나? 기타를 만들고 기타 소리를 연주한다. 달나라의 토끼를 따라 하는데, 어, 하는 제이 대 인간 방아 찍는 끼.
아버지 어머니 오래전에 돌아가시고 묘지에 있다. 유언. 너의 봄 먹였구나. 그래도 꼭 한번 보고 싶구나. 묘니, 묘비 안에 선물이 있다. 이놈의, 이놈의 남자 자식이라니. 어? 집에 늦게 들어오고 난리야. 내가 죽을 때 너가 돌아오거라. 또 오더라도 이 말 하나는 기억해라. 내 묘지에 엄마의 보물을 넣어라.
뒷장. 끝인가?
<laughs>
어?
누구세요?
나 친절한 유괴범.
<laughs> 당근이지.
그럼 우리 엄마 아빠도
<laughs>
이런 망할 길을 데려가 잡아서 돌려서. 야, 또, 또 들면 어 기회도 안 준다. 뭐라고? 그럼 일단 목소리 들려줘라. 콜.
야, 살려줘!
자식, 다, 자식이 당장 와라. 여기 주소가 마크덕 마크 삼백이십오 몇 층. 망할, 주소를 알려주고 있잖아. <laughs> 어쨌건 부모를 보고 싶다면 왜 명령에 따르도록. 꿀꺽. 친정한 속이 뭐, 뭔데? 삼 장을 넘겨봐. 그 기회는 이 편에서 이어집니다. 나 이런지 엄마고 부모님이 필요해. 한 명은 실험을 잘못. 아, 그렇구나. 엄마의 보물. 아빠, 난 너보다 크레용 팝이 더 어? 팝! 팝! 크레용 팝! Get, set, ready, jumping! <laughs> 자, 이 편에서 이어집니다. 이 편 이거 지금 하나 올리고 있거든요. 이 편 끝나고 바로 올려드릴. 저건 뭐니? 이건 뭐야? 뭐지? 한번 눌러볼까? 뭐야? 어! 아! 갑자기 몸이 순간이동됐어! 여긴 뭐지? 난 누구지? 이거 엔딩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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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이건 뭐냐냐? 마이더 헬. 어. 설마 이거는 음, 아이, 수욕에서 지나가라는 건가? 하지만 나는 엄청난 특수한 무기를 얻었기 때문에 절대 죽지 않지. 절대 죽지 않아. 뭐야? 결국 난 아니야. 나가면 분명히 엔딩이 있을 거야. 난 진짜 엔딩을 보고 싶어. 없네. 자, 진짜로 수고하셨습니다.